어이구, 힘, 힘이 좋네요, 장인어른. 네? 힘 많이 붙었어요. 힘 많이 붙었다. 조금만 가볼까요?
시작.
어르신 잠시만 계세요. 제가 식사 준비하고 올게요. 네. 자, 주사 보세요. 이렇게 잡고, 으쌰, 잡고. 자, 하나, 둘, 으쌰. 자, 자, 휠체어 좀 치워주세요. 조금만 뒤로. 예. 음. 어, 조금만 뒤로. 자, 어르신 조금만 걸어가 볼까요? 앞으로. 하나, 옳지, 둘, 옳지, 셋. 자, 옳지. 됐다. 어, 이거 주사 이거.
반대로, 반대로 하면.
반대로, 반대로 다시 끌어. 어르신 뒤로 돌아야 된다. 뒤로 걸어야 돼. 뒤로, 뒤로, 뒤로. 옳지. 어이구, 잘하시나. 훨씬 많이 좋아졌다. 어르신. 첫날보다. 진짜 많이 가보신다. 자, 앞으로 가봅시다. 응. 자, 어이구, 잘하신다. 이거, 이거 많이 늘었다. 어머, 어이구, 많이 간다. 와, 훨씬 많이 좋아지셨네. 어이구. 아이고, 잘하셨어요. 네. 자, 우리 서 있는 것만 해도 어디고, 그지? 응. 자, 조금만 더 서 있읍시다. 다리 힘, 네. 앉아야 되겠습니까? 응, 선생님, 휠체어 좀 주세요.
네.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어? 어르신, 아침 식사하실게요. 자, 어르신 물 한 잔. 국물 간 좀 봐주세요. 어떻습니까?
예.
됐어요. 네. 어르신 감자 볶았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김치도 하나 드릴까요? 응.
맛이 괜찮습니까, 어르신? 응. 꼭꼭 씹어서 천천히 드세요. 고기 한 개 드려볼까요, 어르신? 소고기. 제가 소고기 사달래가지고.
음,
고기가 너무 큽니까? 작은 거 드릴게. 자, 고기 한 개 잡숴보세요. 질깁니까? 안 질깁니까?
음,
질기. <laughs> 내가 안 질긴 거 보내가 주세요 그랬는데 질겼네.
물, 그만합니다.
아이고, 이제 한 숟가락 드셨어요, 어르신. 조금만 더 드십시다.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한 정성을 봐서라도 드셔야지. 자, 국물하고 드릴게.
안 넘어가.
안 넘어가요. 그래도 조금만 드셔봅시다.
안 넘어가요.
응. 아버지, 아버지 한 숟가락만 더 드셔보세요.
한 숟가락 더 드세요.
그렇죠?
음. 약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어르신 식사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약이 너무 독해가지고 안 돼요, 어르신. 몸이 힘들어서 안 돼요. 자, 김치.
이 언니야, 정지를 어떻게 하지?
그만합니다.
깔끔하게 김치.
그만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르신. 어르신.
메롱하세요.
아, 동안 우리
어.
할아버지.
손자들 애쓰고 힘썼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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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할아버지. 잘한다.
예, 할아버지 일어나 보세요.
우리는.
일어나 보시오.
아, 안 돼, 안, 안, 안 돼, 안 되, 안 되겠나, 할아버지.
뭘?
하루에 만 원, 오만 원씩 주셔야죠.
감사합니다.
할, 할아버지.
아버지, 한 사람한테 다 주면 어떡하노?
할머니.
<laughs> 다시, 다시.
이건 다시 할아버지가 저희야.
<laughs> 아빠 싸우지 않게
네, 감사합니다.
나, 나, 나도 할아버지.
주세요.
나, 나, 나. 아니, 할아버지 나 줘야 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져가려고. <laughs> 엄마, 할아버지 용돈 하고 싶다잖아.
Thank you.